자, 오늘 음악방송 마무리 끝내고요. 어, 마무리 끝내고 잠시 들어와서, 어, 잠시 들어와서 지금, 어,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춥네요. 음. 자, 아, 오늘은, 어, 아침 일찍 제가 새벽에 꿈을 꾸고 깨어나 가지고, 어, 녹음을 몇 편 하고 뭐 그러다가 보니까, 아, 늦게 또 잠을 잤습니다. 어, 잠을 자가지고 낮에, 아, 거래를 못했고요. 어, 거래를 못해서 추가로 하방이, 예, 많이 온 상태에서 이게 진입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 바이낸스 수수료가, 아, 비싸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열 배로 예를 들어 가지고 하게 되면, 열 배로 하게 되면은, 어, 팔 퍼센트, 그러니까 팔 퍼센트 정도. 이게 하다가 보면 이제 격리라든가 교차 같은 거를 하게 되면, 격리로 하게 되면은 팔 퍼센트의 수익이 나야 맞네. 아, 영 점 팔 퍼센트네요. 열 배로 하게 되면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야, 이게 하루 변동폭이 이게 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아, 그러다가 보니까 영 점 팔 퍼센트 수익권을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영 점 팔 퍼센트에도 수익이 안 나는 게, 제가 이게 수수료가 지금 그 레퍼럴을 못 받고 들어가 가지고 수수료가 일 퍼센트도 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까 전에도 제가 한번 끊어봤는데, 어, 일부러 짧게 끊느냐고 이십 달러인가요? 이십 달러에서 끊어봤는데 이십 달러가 수익이 나오, 아, 안 나오고, 어, 삼 달러인가 사 달러가 수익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게 레퍼럴 수수료를 못 받고 들어온 게, 그러면은 뭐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수수료라는 얘기인데, 아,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어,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은 뭐 단타로 치는 경우가 아니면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이게 또 레퍼럴로 또 해가지고 들어오려고 그러면은 또 아이디 계정을 다시 만들어야 되고 일이 복잡해서 지금 그냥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당시에, 어, 백칠십팔 달러 해가지고 총 삼백육십칠 달러 지금 현재 수익 났고요. 어, 수익 났고, 이게 지금 열 배로 하게 되면 수수료가 너무 비싸고, 그리고 또 수-, 이 배율을 낮추면 수익이 안 나고, 뭐 몇만 원, <laughs> 몇만 원 뛰기. 예.
아, 참 답이 없습니다. 어, 답이 없는데요. 어, 그냥 이게 이제 제가 그래도 이 비트코인 파생상품을 생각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한번 이제 큰 흐름을 잡으면 뭐 크게 먹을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략적으로 선택을 했고, K 다이아몬드 코인, 이 TIPS COIN 홍보 때문에 지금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은 또 변동폭이 워낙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도지코인 들어가고 오늘은 에이다 아, 코인 들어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어, 조금씩 수익을 지금 내가면서 어, 복리로 어, 끌고 나가는, 그러니까 수익은 많지는 않아도, 그러니까 이게 적은 돈은 아니죠. 사실상 하루에 뭐, 어, 오십만 원, 백만 원씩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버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제 입장에서는 성에 안 찹니다. 지금 삼백육십칠 달러면은 삼백육십칠 달러 곱하기 천삼백삼십 원 잡으면 뭐 한 오십만 원 돈 되네요. 어, 적은 돈은 아닙니다. 적은 돈은 아닌데, 이게 지금, 어, 오늘 늦게 들어가서 배율을 열 배로 잡아가지고 들어간 거거든요. 열 배를 잡아가지고 들어갔으니까, 어, 수익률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봐야 뭐 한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정상적으로 하면. 정상적으로 하면은 뭐 한 일 점 한 몇 프로 정도 될려나요? 그러면은 도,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몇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오늘 늦게 들어가서, 아, 그냥 그나마 바닥권이니까 열 배로 제가 진입 들어가서 한 오십만 원 챙긴 건데, 열 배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두 배다 그러면은 뭐, 뭐 한 몇만 원 꼴이죠. 하루 일당도 안 나오는 투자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안전하게 투자를 하다 그러면은 수익이 안 나오고, 고배율로 투자를 하게 되면 위험하고, 아무리 열 번 잘 들어갔어도 한 번 잘못 실수하면은 그냥 로스 컷, 원금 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투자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배율로 해야 되는데, 아, 오늘 제가 늦게 진입 들어가서 뭐 수익을 내느냐고 일단 열 배로 진입 들어갔는데, 웬만하면, 어, 열 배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 배율을 최대한으로 낮춰서, 낮춰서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자산을 지키면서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을 오래 끌고 가면서 누적 수익률이 계속 나는 거거든요. 자, 아, 오늘, 어, 삼백육십칠 달러 약 사십구만 원 정도, 오십만 원 가까이 수익 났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